30세 여자 돼지띠 사주 감정합니다. 을해년 무자월 정축일 경진시, 갑진시, 을해년 무자월 정축일 갑진시 대운수 8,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대운입니다. 정축일주가 돼지띠 지달 소날 용시에 태어났어요. 정축일주 정하는 작은 불이야. 촛불 전기불 작은 불인데 반짝반짝해. 예의입니다. 인해지신의 예의. 예의가 있고 말을 잘해요. 언변이 좋고 옷을 화려하게 입어. 화려해. 이 명랑해. 이 하일생은. 사주에 내가 화가 하나야. 화가 하나. 내가 혼자고 내가 설계하는 자식을 나타내는 토가 세 개예요. 토가 많아. 그리고 재물은 없지만은 지장간 안에 있어. 축중에 재물이 완전히 없는 것이 아니에요. 감춰두고 있어. 내 정축 소 안에 큰 재물이 있고 남편을 나타내는 물이 두 개가 있어요. 물이 두 개다. 해자축 이건 이제 해자축 북방 이 관록이 많은 사주예요. 물이 많아. 남자가 많아. 만자 이 국을 형성해 놓고 있어. 겨울 해자축. 그리고 나무가 두 개가 있어요. 그 불이 그냥 약한 거죠. 겨울에 오전에 태어났는데 나무는 좀 있어도 뭐 이 사주는 불이 약해. 그러면 내가 뭐가 필요하냐. 나무나 불이 필요해. 나무는 어머니이고 불은 내 친구 동료예요. 그 어머니 도움, 친구 동료 도움을 받아야 돼. 그 덕이 있어요. 어머니 덕이나 친구 동료 덕이 있고 대운이 평생 잘 도왔다니까. 초년부터 18세부터 인묘진 사오미 평생 이 사주는 뭐 그 90세까지 나무 불이 도와 있어요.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약하니까 이제 이럴까 저럴까 많은 그 고민이 있는데, 자, 나무는 어머니다. 인성 어머니를 의미하는데 숫자는 38, 파란 색깔, 봄, 동쪽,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기를 합니다. 그리고 불은 이제 동료야. 비견 급제인데 내하고 같은 친구 동료를 의미하는데 하가 불이에요. 숫자는 27, 빨간 색깔, 여름, 남쪽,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쌍디귿이 되길래요. 그래서 목화가 되길 한데, 나무 불이 되길 한데, 숫자가 38, 27, 파란색, 빨간색이 좋아요. 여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겨. 봄, 여름에, 봄에 여름에. 대운은 보니까 평생 잘 도왔어. 80세까지 대운이 잘 도왔기 때문에 내가 신약하더라도 잘 헤쳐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격국은 자월에 지달에 태어났는데 지장간 안에 임계가 있어요. 편관이에요, 편관. 투관적으로서 그냥 편관격인데 물이 많아. 남자가 많아요. 해자축 이거 그냥 북방은 남자야. 내 그 남자를 의미하는데 이거 딱 국을 형성해 놓고 있다고. 해자축. 그리고 진시니까 신자진, 수국 전체적으로 다 지지는 내 남편들이야. 남자가 4명 있어요. 드러난 남자 2명, 감춰난 남자 2. 근데 이제 편관격은 내 애인이야. 애인의 힘이 더 많아. 정간 남편은 1명 또 있어요. 그렇지. 역마니까 많이 움직여. 네. 조상자리는 많이 움직인다니까. 어릴 때 많이 움직였어요. 역마가 있어요. 정간. 그 도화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음악, 무용, 배우, 예술을 잘합니다. 근데 편관격은 직업으로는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이 부동산, 청부업, 조선업, 좀 굵직굵직한 걸 한다니까. 이 사주는 좀 굵직굵직한 걸 해요. 여장부라니까, 여장부 스타일이. 그리고 이 편관은 남편을 의미하는데 두목이야, 두목. 성격은 두목이야. 고집도 세고 완강하다니까요. 투쟁하고, 두목, 군인 이런 성격이고 여장부예요. 자, 편관은 내 애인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병, 완강, 투쟁, 성급, 홍포, 고독이고 권력을 믿고 내가 행패를 부려요. 그래서 뭐 비난받기도 하고 내가 뭐 정치인, 운동선수, 두목, 군인 이런 데 내가 이름을 날릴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편관이라는 것은 식신이 있어야 돼. 내 자식. 그래서 내 남편 자리에 식신이 있어. 그래서 이 편관을 좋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축 합대에 있으니까. 공망은 그 신유가 공망인데 공망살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도화인데 음악무용 이런 도화성인데 약간 복이 적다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박복하다니까. 그리고 편관식신 편인이네. 상관도 있으니까 물이 강한데 토가 식신상관이 있으니까 이 물을 잘 다스리고 있어요. 내 자식들이 내 남자를 잘 막아주고 있다. 그래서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약하지가 않아. 내 재물을 감당을 해요. 다 내 남자들을 감당을 한다. 편관은 내 권력이야. 권력. 직장. 직장은 튼튼해, 이 사주가요. 그래서 상관이 있으니까 뭐 편인이 옆에 또 있으니까 이 상관을 또 좋게 만들어주고, 정인 상관 자식 자리가 잘 짜여 있네. 사주는 신자진 삼합이 있고 해자축 북방 수국이 형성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관록이 많은 사주예요. 관록, 명예, 이런 권위. 그리고 할아버지 자리에 뭐 편인 정관이 있으니까 할아버지 내가 많이 움직입니다. 이 사주는 일찍 많이 움직인다. 자축 합대했으니까 뭐 높은 자리는 올라갈 수 있겠네. 편관이 합대했으니까 식신제살 됐으니까 좀 높은 벼슬은 할 가능성이 있어요. 자식 자리에 또 이래 정인 상관이 돼 있으니까 나쁘지가 않은데요. 보니까 반화살 있으니까 뭐 말년에 내가 안정되게 뭐 흘러가는 운세고, 도화살 있고 뭐 초년에 역마살이 있고 뭐 천운성이 있으니까 사람을 좀 이런 치료하는 그런 그 치료를 잘합니다. 사람 치료를 잘하는 그런 사주팔자고 정인성 크게 나쁜 거 없는데 자식이 많아도 정인이 있으니까 어머니가 있으니까 이 많은 자식을 좋게 해주고 있고, 화생토, 토생, 금, 금, 재물이 약해 그렇지. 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다 짜여져 있고 지금 금이 도와 있어요. 지금 금이 도와 있기 때문에 37세까지는 운세가 좋아요. 나쁘진 않아. 자, 대운을 보면은 1세부터 17세 기축 대운이에요.
기축 대운은 그 식신식신입니다. 이 대운도 나쁘지가 않아요. 어릴 때 뭐 중학교 때, 국민학교 때 먹을 복이 많고 잘 지냅니다. 그리고 18세부터 나무가 도와요. 나무가 필요한데 어머니 기운이 도와서 대기를 하고 18세부터 27세 경인 대운은 정재 정인이야. 그래서 이 뭐 나도 재물도 많고 나도 신앙하니까 운세가 좋죠. 18세부터 내 사주에 없는 금이 도왔으니까 좋은 거죠. 나무도 들어오고. 28세부터 27세 신묘대운은 편재 큰 재물이 들어오고 편인 나도 본인도 신강해지고 제왕하니까 큰 재물 운세다. 일단 32세까지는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한 달에 뭐 만약에 2천만 원 들어오면 그걸 다 투자를 해. 그래서 이걸 계약한 거예요. 지금은 재물 들어오면 다 투자를 해. 다 투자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 운세고. 자, 하여튼 37세까지는 내가 신강하고 제왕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나쁜 그런 안 해. 편재 편인이 도와주고 이 편인이 좋게 변하는 거예요. 이 편인이라는 것은 원래 계모야. 그 편재하고 같이 도우니까 이 사람 다 좋아지는 거야. 어? 큰 재물이 들어오고 금, 신금이 편재고 토끼 신묘 대운. 토끼는 편인이야. 토끼 요게 좋은 것은 아니에요. 신약 사주더라도 나무가 그 편재가 좋게 해주니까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갑진년은 내가 신약한데 큰 소나무 어머니가 도왔어요. 어머니가 도왔고 진토는 상관이에요. 내 자식성. 이 신이 약간 고립되지만은 원래도 운세 괜찮습니다. 나무가 도우니까. 인묘진. 자, 원래부터 31, 29세, 30, 31세, 32세, 33세 다 나무 불이 도우니까 대기를 해요. 걱정할 필요 아무것도 없어. 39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그 원래 갑진년은 어머니 기운이 도와서 내가 대기를 하다. 어머니 기운하고 내 자식 기운이 도와주고 대기를 하다. 그리고 자, 봄에는 나무가 도우니까 항상 운세가 좋아요. 3월달, 양력 3월달 황다기님 사주입니다. 양력 3월달 정묘월인데 비견 편인이 도우니까 내가 신약한 사주에 신강해지니까 대기를 해요. 항상 봄에는 운세가 좋다. 그리고 4월달은 상관상관이야. 이거는 뭐 자식운이 도와주고 뭐 나쁘진 않네. 보통이에요, 보통. 그리고 5, 6, 7월달 불이 도우는데 내가 불인데 내가 신강해지니까 대기를 합니다. 5월달은 기사월은 역마에 약간 이동수가 있다. 식신급전에. 신강하니까 역마인데 약간 이동수가 있고, 6월달 경오월은 정재 비견 도화달이에요. 6월달 인기가 많아. 인기가 많고, 7월달은 신미월은 편재식신이에요. 큰 재물이 도와. 약간은 자 6월달 7월달은 내 남편하고는 사이가 보통이에요. 원진살 되고 다툼이 있고 충되니까 7월달 충, 6월달은 원진살이야. 그걸 도와야 도와. 도와니까 그런대로 인기가 있어. 이 사주는 뭐 남편 자리가 뭐 형충파에는 없어요. 잘 지내. 남편이 강하니까 상관이 있어도 뭐 편인이 있고 뭐 형충파에도 없어. 파가 있으니까 약간 고립되는 파는 있네. 그래도 이 사주는 뭐 가부살도 없고 부부간에는 궁합이 괜찮은 궁합이 도를 수 있습니다. 무난해. 그리고 7월달 신미월은 큰 재물이 들어오고 충미충대하여 매사지체됨이 있어요. 자, 가을 8, 9, 10월달 재물이 들어옵니다. 항상 가을에는 남편이 군인이라고. 전체적으로 남편 자리가 다 물이니까 군인이 되죠. 시체가 좀 클 수도 있고 마음이 간호하고 뭐 시체가 좀 크고 남편 잘 얻었네. 직업군인이 뭐. 이 사주가 간성이 강하니까 좋은 남편을 만나죠. 자, 8월달 임신월은 굉장히 좋아요. 8월달. 8월달은 임정합, 정간, 정재, 재물도 생기고 내 명예 권위가 좋아요. 남편 눈이 와. 9월달은 천을귀인이 도움. 항상 양력 9월달, 11월달 귀인의 도움을 받아요. 천을귀인의 도움입니다. 9월달은 계유월은 편관 정재야. 사유추 삼합 국기현석을 하여튼 간에 높은 재물로 높은 자리를 한다. 자, 가을, 여름, 가을 되면 다 해결돼요. 다 해결된다. 10월달 갑술월은 뭐 재물 기운은 가을 되면은 이제 뭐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니까 해결된다.
본인도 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진심이는 오전이니까 목이 좀 강하고. 그죠? 그 10월달 갑술로는 정인 상관이니까 대길이에요. 겨울에 11월달, 12월달은 내 남자성이 도와요. 그런데 이거는 뭐 겨울에는 항상 보통이야. 이 사주에 이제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물이 많아. 좀 사주가 차가워요. 11월달 을해월은 편인 정관이야. 내가 많이 움직여요. 역마니까. 항상 11월 달은 내가 이동수가 있어. 많이 움직여. 12월 달 병자월은 겁재 편관이네. 자축 합되고 뭐 하니까 대기를 하고. 1월 달 정축월은 비견식신 대기를 하고. 뭐 천을귀인은 9월달, 11월달 양력으로 귀인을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원래는 운세가 괜찮습니다. 원래는. 그 내년에 이제 을사년은 이제 뭐 불이 약한데 불이 도우니까 편인 겁재니까 사유추 삼합되고 역마니까 이동수가 있고 대기를 하다. 32세 병오년도 불이 도와요. 내 친구 동료 겁재 비견 도화살이 도우니까 32세 때 인기가 많아집니다. 얼굴도 미인이 되고 32세 때는 항상 그 이제 양력 6월달 되면은 내가 더 미인이 돼. 걸룩 도하니가 굉장히 양귀비 같이 돼요. 항상 양력 6월달에는 내가 미인이 된다. 뭐 33세 정미월은 뭐 또 식신이 도우니까 대기를 하고. 뭐 대운 이제 38세 임진대운은 인정합 합되고 정관 상관이네. 좀 호석다음 해지는데 38세부터는 47세까지 호석다음 해져요. 그 인정합되고 내 남편이 도운다. 정관은 상관이 있어도 신자진 수구 삼합되니까 괜찮아져요. 괜찮다. 대기를 하다. 인정합되니까 이 목을 진토 상관을 좋게 만들어주니까 대기를 하다. 그리고 48세 계사 대운은 편관 겁재니까 대기를 하다. 가능하고, 하여튼 38세부터 남자가 많이 도와요. 57세까지 20년간 남자가 도운다. 남자 인연이 좋아져요. 이 사주는 뭐 전체적으로 뭐 뭐 60세까지 남자를 많이 만나긴. 평생 남자를 많이 만나. 67세까지 남자를 많이 만난다고 보면 돼. 자, 58세 갑오대운은 58세 갑오대운 67세까지 정인 비견인데 도화대운이 도와요. 굉장히 미인이 돼. 67세까지. 이 사주는 67세까지 남자를 많이 만나요. 남자가 많아, 사주 안에. 남자가 많으니까 남자 또 남자를 많이 만나게 돼 있어. 대문이 대기를 하니까. 남자 걱정은 없어요. 평생. 운세가 좋으니까. 68세 을미대운은 편인 식신이야. 이 대운도 신앙하고 시신이 좋고 말년에 좀 남자 관계가 안 좋아져도 대기를 하다. 그리고 78세 병신 대운은 이제 뭐 신약한데 재물이 도우니까 내가 약해져요. 80세까지 대기를 해. 안 보자. 급제 정제네. 이 대운도 괜찮을 듯 하네. 그리고 88세 정유대운은 또 천역인이네. 아, 다 장수하겠는데. 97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말년에 재물도 오고. 98세부터 안 좋아져. 거진 100세까지 장수한다고 보면 돼. 이 사주가. 이 사주가 대운이 잘 도왔다니까. 신약한사. 재물이 필요 없어요. 재물 도우면 내가 감당이 안 돼. 근데 뭐 이래 화가 하나지만은 크게 약하지는 않아. 목이 강하니까. 이 사주는 나무가 어머니 성이 강해요. 갑진시면은 이 목이 강하다고 봐야 돼. 그래서 토를 내 이거 자식을 이 나무가 어머니가 견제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불이 대운이 잘 도왔기 때문에 평생 잘 살아요. 내가 봤을 때. 걱정할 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걱정할 필요 없다. 개운법입니다. 개운시키는 방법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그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해도극자 방향인데 95년생은 서쪽으로 머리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서쪽으로. 서쪽으로 머리 두고 자면 안 됩니다. 그럼 북쪽으로 자든지 뭐 동쪽으로 자든지 남쪽으로 자면 되길래 서쪽을 피하고 밤에 잠을 자면은 운세가 다 해결됩니다.